자, 오늘은 매직아이 카메라에 대해서 사용법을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제, 어, 제품 설명은 간단한데요. 사용 설명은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자, 파란색과 이제 빨간색 이제 화면이 같이 돌립니다. 바로 꺼지죠. 자, 이때부터 촬영이 시작되는 겁니다. 간단하죠. 버튼 한 번 누르면 됩니다. 자, 촬영을 마무리 하실 때는 다시 전원 버튼을 길게 이 초간 누릅니다. 자, 불이 들어오면서 꺼지면서 저장이 됐습니다. 이게 이제 촬영하는 방법이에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전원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촬영이 시작되고, 다시 촬영이 마무리되면 전원 버튼 이 초간 누르면 램프가 깜빡이 꺼지면서 촬영이 끝나는 겁니다. 너무너무 간단하죠. 자, 그런데 이런 기능들이 작동이 안 될 때는 이제 리셋 버튼이라고 있죠. 여기를 핀셋 같은 걸로 살짝 누른 상태에서 한 번만 딱깍하고 누르면 초기화가 되면서 어, 작동이 안 되던 기계도 작동이 될 수가 있으니까 리셋 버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충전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어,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이 밑에 오 핀 단자가 보이죠? 예, 여기에 예, 충전 어, 아답터를 꽂습니다. 예, 꽂으면 불이 들어오죠. 그러다가 깜빡이고 다 꺼집니다. 자, 저 이 매직아이 카메라는 전원을 꽂게 되면 바로 촬영이 됩니다. 차량 블랙박스로 쓰고 하기 때문에 단자를 꽂으면 바로 촬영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충전 중에 촬영을 하고 싶지 않다, 충전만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누릅니다. 그럼 불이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깜빡깜빡 하면서 충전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지금 상태는 충전을, 촬영을 멈추고 충전만 하는 거죠. 그렇죠? 자, 여기 불이 깜빡이죠? 이, 이 상태는 충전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요게 충전이 완료가 되면 예, 이 불이 꺼지게 됩니다. 그러면 충전이 완료된 거라고 생각하시고 전원 코드를 빼시면 이제 충전이 완료된 겁니다. 예, 이렇게 하시고요. 충전 시간은 약 한 세 시간 정도 꽂으시면 충전이 완료가 됩니다. 그 이상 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충전할 때는 꼭 저희가 보내준 아답터, 저희가 보내준 아답터를 꼭 써야 됩니다. 만약에 스마트폰 충전기를 사용하시면 고장이 납니다. 전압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꼭 저희가 보내준 아답터 이외에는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어, 이런 문의가 많아요. 충전 중에 녹화가 된다, 이런 분이 많습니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충전기를 꽂습니다. 예, 충전기를 꽂으면 자, 램프가 어, 들어오죠. 하다가 좀 있으면 깜빡이가 꺼집니다. 자, 이 매직아이는 전원이 들어가면 바로 촬영이 됩니다. 자동으로. 네, 그런 시스템입니다. 차에도 놓고 하기 때문에. 자, 차, 촬영, 어, 촬영이 싫고 충전만 하고 싶다. 그때는 불이 꺼진 상태, 꽂고 나서 이 불이 꺼진 상태에서 전원 버튼을 짧게 한번 누릅니다. 그러면 램프가 들어오고 이제 깜빡깜빡 하면서 촬영이 멈추고 충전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